안녕하세요. 골든투자정보는 순수하게 재능기부 차원에서 공유하는 것을 좋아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일체의 사심이나 투자 권유, 유료 방송 하지 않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시대는 재테크 없이 일반 소득으로는 도저히 계층 상승을 생각할 수 없는 사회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가지 재테크 상품 중에 어떠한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현실 가능성이 높을까요? 투자 정보를 이야기해드리는 부분이다 보니 사업적인 부분은 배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주식 투자로 안전하고 펀드보다 높은 수익률을 올리는 단순하고 쉬운 투자 노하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고 실천만 하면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선행되어야 할 조건이 있습니다. 반드시 나 자신이 쪼개리지 않는 상황이어야 합니다. 또한 여유자금이 필요합니다. 말 그대로 날려도 사는데 지장이 없어야 합니다. 또한 직장이든 뭐든 고정적인 수입원이 있어야 합니다. 자, 위의 조건이 선행되었다면 50%는 성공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세부적으로 어떻게 주식으로 안전하고 장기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3천만 원의 투자금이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개념은 같으니 투자 금액의 차이는 상관이 없습니다. 현실적인 금액으로 판단하여 책정하였습니다. 우선 종목은 10개의 종목을 선정할 것입니다. 종목 분석이 관건이지만 시간 관계상 종목 분석은 다음번에 하겠습니다. 또한 앞으로 골든 투자정보에서 알려드리고 분석해드리는 좋은 종목들이 많을 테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미 앞서 분석해드린 종목 중에 벌써부터 목표 수익률을 초과 달성한 종목들도 눈에 띄기 시작하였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10개 종목을 항시 넘어서지 않는 형태의 투자 방법입니다. 이 부분은 다년간 투자 경험으로 많은 위기와 기회의 시간을 이겨냈던 핵심적이고 간단한 투자 노하우입니다. 금융위기가 오더라도 문제없습니다. 그럼 종목은 당연히 좋은 종목이어야 하겠지요. 한 번에 다 사는 게 아니라서 좋은 자리에 종목을 선택하여야 합니다. 우선은 50에서 100여 개의 관심 종목을 포트폴리오에 담아두시고 시간이 날 때 한 번씩 어떻게 마감하고 움직였는지 살펴보십시오.
처음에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만 조금 익숙해지면 대충 차트만 봐도 익숙해져서 빠른 확인이 가능할 것입니다. 매일매일 안 해도 시간 날 때 보셔도 됩니다.
눈에 익는 게 중요하죠. 50여 개의 종목이 눈에 잘 익혀두면 진입하려는 시점도 쉽게 알 수 있고 여러모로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입맛에 맞게 10개 종목을 삽니다. 이때의 금액은 각 100만원씩 삽니다. 그럼 10개이니 1천만원의 금액이 투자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일단 종목 매수는 멈춥니다. 그럼 10개 종목 중에 떨어지는 것도 있고 오르는 것도 있을 것입니다. 현금 비중은 65% 정도 될 것 같습니다. 10개 종목을 억지로 맞추지 마세요. 10개 중에 1개 매도하고 9개 남았는데 1개 자리가 비어있으니 억지로 1개 자리를 채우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 20% 이상 상승이 나오는 종목이 있다면 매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상황에서 20% 이상 하락하는 종목이 있으면 100만원을 더 들어갑니다. 그럼 200만원어치를 사게 되고 손실률은 반으로 확 줄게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합니다. 만약 20% 하락하여 추가 매수했는데 이후에 20%가 또 떨어졌다면 이제는 200만원 어치를 더 삽니다. 여기에서 이 상황이라는 것은 상승장이거나 주가가 옆으로 기는 박스권장입니다. 혹시라도 주식이 40%나 떨어졌다면 종목 선택이 잘못되었을 수도 있겠죠. 그럼 이 종목은 손실을 최소화해서 10% 이내의 손실 부분에서 매도하던지 아니면 기다려서 본전 수준에서 매도하면 됩니다. 이 부분에서는 절대로 스트레스가 없어야 합니다. 게임하듯이 지극히 문제가 없는 부분입니다. 10종목 모두 다 상승하거나 하진 않을 겁니다. 물론 사이클적으로 주가가 급상승 사이클에 걸리면 가능한 날도 있을 겁니다. 또한 사고 파는 부분은 매일매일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본인 일을 충실하시고 하루에 한 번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 금융위기나 그와 유사한 리스크가 발생하면 모든 종목이 하락할 겁니다. 여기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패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 정도 위기는 오게 되면 주가지수나 종목들이 빠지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심각하다라는 걸. 이때에는 보유 종목이 20%가 하락해도 추가 매수하지 않습니다.
대신 기다렸다가 관심 종목들의 하락이 거의 수직으로 떨어지고 튕겨오르고 이 부분을 두 번 정도 반복하고 이런 상태라면 최초 하락의 가속이 붙기 시작하기 직전부터 내가 현재 보고 있는 상황에서까지 약 40에서 50% 정도 하락을 한 종목이 있다면 해당 종목을 신규로 매수합니다. 신규로 매수한 이 종목은 가만히 두면 단기간에 20% 이상의 수익이 발생합니다. 이런 종목들을 수익 봐서 처분합니다. 이렇게 큰 위기가 오면 기존 10개 종목 하락하는 걸 물타기 하지 않고 신규 종목을 들어가서 수익 보고 빠져나옵니다.
다른 10개의 종목은 금융위기로 30전 후에 손실을 보고 있을 겁니다. 그럼 이 종목들을 그냥 냅두느냐? 아닙니다. 지수가 계속 빠지고 어느 정도의 바닥을 잡습니다. 전부 다 한 번에 정리될 수 없습니다. 항시 현금 비중도 있어야 합니다.
위기 시에 정리하는 법은 차트에서 RSI 보조지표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을 그냥 기본으로 설정만 해 놓으시고 주가 지수의 월봉을 보시면 이 보조지표의 RSI라는 선이 30의 눈금 근처에 오게 된다면 그 이후부터 손실 보고 있는 10개의 종목 중에 가장 똘똘한 놈 몇 개에 100만원씩 더 투입시킵니다. 이렇게 되면 40% 손실이 나 있어도 단번에 20%로 손실이 줄죠. 위기의 하락이 하단을 때리고 반등하면 종목들은 기본 20 이상 상승합니다. 여기에서 털고 털고 다시 재정비하면 됩니다.
그럼 위기에서도 원금 쉽게 많이 안 까입니다. 그 전에 신규 매수해서 20% 이상 먹고 정리한 종목의 수익률이 나의 원금을 어느 정도 커버해 줬습니다. 이렇게 큰 위기가 올 때에만 10개 종목을 일시적으로 넘어서게 되고 평소에는 10개 안에서만 움직이며 반드시 한 개를 팔아야 한 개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반복하게 되면 3천만 원의 자금의 흐름이 안 좋을 때는 2,800만 원까지 갔다가 다시 3천만 원 회복하고 3,200만 원 불어났다가 오락가락합니다.
큰 위기가 오면 일시적으로 2,600만원 선까지도 내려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상화가 되면 자금은 차근차근 불어나게 됩니다. 큰 상승장을 만나는 게 아니라면 거의 100에서 200만원씩 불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가 장이 크게 반등하게 되면 한순간에 보유한 전 종목이 상승하고 투자 수익은 크게 올라가게 될 겁니다. 상승장에서는 심어놓은 종목들이 자라서 졸업할 때까지 기다리다 졸업해서 매도하면 다른 신입생 후보들만 둘러보시면서 새로 사고 팔고 반복 매매하시면 됩니다. 상승장은 아주 쉽습니다. 하락하더라도 위에 언급드린 대로 20% 이하로 빠질 때 물타기 한 번만 하면 거의 손실 없거나 수익 보고 나옵니다. 그리고 비실되는 종목은 보다가 적당한 손실에서 자를 줄도 알아야 합니다.
말씀드린 사이클이 그렇게 빠르지 않습니다. 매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이 숫자를 돈으로 보지 마십시오. 게임머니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뭐든 부의 원칙은 반복입니다. 복리의 반복, 그것이 핵심입니다. 최초 우리가 100만원씩 종목을 샀지만 3천이 5천만원이 되면 처음 사는 종목의 단가는 각각 200만원씩으로 늘어납니다. 이후 1억이라면 첫 종목의 진입 단가는 각각 400만원입니다. 그럼 투자금에 비례하여 수익률도 그에 맞춰져서 다시 같은 패턴이 됩니다.
절대 이 숫자들을 돈으로 보지 마시고 마음이 동요되고 흔들려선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항시 현금 비중은 40에서 50% 정도 남게 되고 위기 시 많이 투입되면 30% 정도 남을 겁니다. 수익 나서 종목이 잘 매도 된다면 현금 비중이 60에서 70% 정도도 될 겁니다. 현금은 항상 보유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식은 결과입니다. 중간중간에 손실나거나 하는 것은 숫자 게임이니 무시하십시오. 자신을 믿고 길게 생각해 보세요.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하면 손실나지 않습니다. 문제없는 종목 선정이 필수인 건 아시죠? 그 부분은 저의 다른 영상을 보시거나 추후에 또 안내하겠습니다. 글로 설명하려니 어려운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우선 이런 맥락이란 것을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조하셔서 어려운 대한민국 현 시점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